여기는 일본 국도 향강이고 저 앞에 이제 성곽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요 앞에 안쪽 성곽 안쪽으로 해서 통과할 수가 있고 강을 통과할 수 있는 곳이고 이쪽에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. 자전거 길이 있는데 여기 스케이트보드 타는 친구도 있네요. 다 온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가려나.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있고, 어이어이어 끝까지 가네. 더 갈 수 있나? 스케이트보드 타고. 자, 이제 이 자전거 길을 서프 스케이트를 타고, 어휴 잠자리들 여유 있게 아주 길을 잘 만들어 놨네. 잠자리도 많고 롱 테이크로 찍어도 될 것 같네요. 시간이 30분이나 남아 있어요. 안 걸어도 됩니다. 물론 비탈길은 조금 이제 커브를 돌면서 속도를 좀 줄여가면서 타야 되겠네요. 아주 비탈길은 아니니까 그냥 가는 걸로. 오, 나무 봐. 여기가 향강, 후에 향강입니다. 후에에서 한 달 살기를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속도를 살짝 살짝 줄여가면서, 속도를 줄여가면서 타야 되겠네요. 뒤에 자전거가 오는 줄 몰랐네. 드래곤 보트도 오네. 드래곤 보트. 오토바이도 오네. 아, 편하게 가네. 편하게 가네. 편하게 가네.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고. 조금 속도를 내야 되겠네. 잡았나? 후이! 후이! 후이!
러닝맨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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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운동하러 온 사람들. 아까 저기가 음악원이었었는데. 호이 호이 호이. 아, 길 좋아. 향강 향강. 붕붕붕붕붕붕붕붕. 붕붕붕붕붕. 붕붕붕붕붕붕. 붕붕붕붕붕붕붕붕. 아, 스케이트보드 타는 친구가 오는구나. <laughs> Xin chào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Chào các bạn.
Where you from?
Korea, New Yango. Yeah. Okay. <laughs> Nice to meet you. 스케이트보드 타는 친구가 있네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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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Long take 5분. 향강, 후에의 향강. 이렇게 대리석이 있어가지고 서프 스케이트를 아주 강을 따라서 천천히 탈 수 있네요. 스케이트보드도 조금만 밀어도 탈 수가 있고 아주 훌륭한 코스입니다. 후에에서 자전거도 타고 스케이트보드도 타고 한 달 살기를 한다면 아주 아주 추천할 만한 여유 있는 베트남의 명품 도시까지는 아니어도 중품 도시 정도는 되겠네요.
Oh, yeah. Xin chào. Alo. <laughs> À, tôi đã đi ga Huế. À, mấy nay đi Đà Nẵng.
Yes.
<laughs> The surf skate, very good. Yeah. Did you finish it?
Yes.
Oh, <laughs> very good. <laughs> Okay, so hello. Oh. <laughs> 반가워요, 반가워요.
Hello.
아, very good.